자, 오케이. 여러분들 요번에 할 거는 일단 또 오성인데 여러분들, 어, 또라기보다도 오성 <laughs> 일단은 어, 저번에 우리 트레일, 어, 트레일러 모드 일단은 어, 깨고 나서 얻은 거, 어, 보상입니다. 여러분들 뽑은 건 아니고 어, 보상으로 받은 거고, 일단은 어디 봅시다. 아, 기묘한 모험에 나오는 캐릭터인 것 같고, 일단은 아, 키라 요시카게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기본적으로 공속은 오입니다. 왜 이렇게 요즘에 공속 오짜리가 많지? 근데 범위는 십구, 데미지는 일단 이십오로 시작하네요. 어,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일단 갑시다. 어, 실수. <laughs> 다시 뛰어갑시다. 일단은 오성이고, 어, 공속 오, 일단은 시작 데미지 이십오. 어, 그래도 아무래도 오성이기 때문에 어, 기대가 좀 큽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가장 쉬운 맵으로 해갖고 가격 오백 원이니까는 어, 얘로 혼자서 어, 좀 깔아보도록 할 텐데, 업그레이드 가격이 겁나게 비싸다 만약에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어, 다른 거 좀 투입해야겠죠. 어, 일단 가봅시다. 오, <laughs> 키라 요시카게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떤 걸 쓸까? 자, 일단은 어, 접속합니다. 게임에 들어오면서 일단은 오백 원 시작하자마자 오백 원 시작하고, 자, 봅시다. 여기서 오백 원으로 일단은 어, 깔아주고 시작합시다. 아, 범위가 어, 십구 범위. 오케이. 일단은 그 다음은 범위 안 늘어나고 공속 안 줄어들고 바로 어, 다른 스킬로 변하네요. 폭발을 일으킨다는데 다음이? 일단 다음 업그레이드 가격 사백 원입니다. 어, 사백 원이고 막 다른 거 막 갑자기 가격 확 오르는 뭐 그런 캐릭터는 아닌가 봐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 혼자서 때리면 오, 뭐야, 오, <laughs> 오, 뭐야, 마음에 드는데? 뭐야, 어, 마음에 들어. 어, 마음, 근데 마음에 드는 거랑 능력이랑은 다릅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은 그냥, 어, 그 이펙트, 어, 우리 효과가 뭔가 마음에 든다는 거지, 얘가 뭐 강하다 뭐 이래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직은. 어, 일단 봐야겠죠. 어, 일- 일단 업그레이드를 일부러 안 해놨어요. 일, 일 레벨입니다, 일 레벨. 업그레이드 해놓으면은 약간 그 기본 능력치가 좀 헷갈려가지고, 어, 일단 업그레이드 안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뭐야 이거. 공격 실화야? 일단 시작은 근데 얘 한 명으로는 좀 무리가 있고, 시작은 좀 뒤에 또 깔아줘야겠네. 어, 밀리고 있죠 지금. 어, 시작 일단 막아야 되니까는 어, 뒤에 좀 깔아줍시다. 어, 어디 보자. 아, 오케이. 두 마리 깔아주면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연타 주먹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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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한번 진행하고 뒤쪽부터 업그레이드 갑시다. 무조건. 좋아 좋아 좋아. 설마 지금 공격하는데 모습 바뀌는 건가? 업그레이드 하면은? 일단은 업그레이드 사백 원. 오케이, 자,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업그레이드 하면은 오, 뭐야, 스킬 생겼어. 스킬? 아, 이렇게 폭발. 아, 주위에 폭발. 아직은 얘네들 피가 어, 낮아가지고 차라리 앞쪽을 좀 업그레이드 할 거 그랬나? 오, 쿨 타임 굉장히 짧습니다. 일단은 어, 쿨 타임 굉장히 짧고. 어디 보자. 다음 업그레이드 칠백오십 원. 얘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사백 원. 어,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쾅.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나타났어? 다시 들어와봐. 범위 안에 들어와봐. 들어와봐. 쾅. 아, 이 근처에 있어야 되네. 이 범위 안을 다 맞추는 게 아니고 근처에 있어야지 폭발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어, 정확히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내 근처에 뭔가 탁 있어야지. 팡. 어, 근처에 있어야 쓰는 것 같은데? 사백 원. 쾅. 어, 지금은 안 썼죠 또? 어, 뭐지 이거? 터지는 그거 정확히 모르겠네? 팡. 쿨타임은 굉장히 짧아요. 쾅. <laughs> 아, 난 잘 모르겠다 이거. 어, 정확하게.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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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여기, 여기 쌌네? 지금 써볼까? 아닌가? 어, 범위 안에 있어야 되나? 자, 일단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가볼게요. 칠백오십 원. 일단 업그레이드 하면서 어, 공속은 오 초 그대로입니다. 데미지는 일단 칠십오 됐고 범위가 좀 늘어났고 데미지 칠십오. 다음은 일단은 오십 데미지네요. 어디 보자. 어, 아직 max 안 찍혔구나. 오케이. 자, 일단 오면 범위 안에 여기 들어왔으니까는 쾅. 뭐지, 왜 안 터져 이번엔? 이게 뭐 이렇게 됐다 안 됐다 그러지? <laughs> 쾅. 뭐지? 쾅. 어? 또 안 되네? 쾅. 여기서 쐈는데 여기서 터지네? 쾅. 어, 여기 두 발 터졌어? 원리를 알 수가 없네. 뭐 지뢰 까는 건가 이거? 쾅.
야, 근데 공속 때문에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 말고 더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계속해서 깔게요. 좀. 한 마리 여기다가 더 깔까? 아니, 여기다 깔자. 깔아주고, 일단 파워풀도 공격해야 되니까 이것도 깔아주고, 스킬을 겁나게 써야겠네. 어, 스킬 쓰고. 뭐야, 막 계속 막 폭탄이 뒤에서 터지고 막 난리가 났는데? 어디서 터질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서 쐈는데 여기서 터져 지금. 어, 쾅. <laughs> 어디서 터질지 모르겠어. 어, 일단 천 원 업그레이드 가볼게요. 다음 업그레이드 세 번째 업그레이드 갔고, 데미지는 백이십오까지 올랐습니다. 일단 풀 업그레이드 하면은 정확히는 백팔십오인데 거의 뭐 이백 가까이 됐고, 공속은 오고. 어, 중요한 거는 이 스킬, 지금 이 스킬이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여기서 터지고 왔다 갔다 터지죠 지금. 어. 지금 멀리 멀리 떨어져 있는데 좀 뭉쳐가지고, 어, 이렇게 뭉쳐놔가지고 스킬 쓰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지금 너무 멀리 멀리 있으니까 정신이 없는데 또 터졌죠 여기서. 어. 쾅쾅 쾅 <laughs> 쾅 쾅. 어, 터트리는 재미가 있는데 마지막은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일단 업그레이드 비용은 오성 치고는 뭐 비싼 편 아니고 굉장히 좀 싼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풀 업그레이드 가볼게요. 일단 풀 업그레이드 됐고 마지막 max 찍었고 데미지 백팔십오네요. 백팔십오, 공속은 오 초. 어, 그냥 공격하는 면에서는 뭐 좋진 않은데 이 터트리는 게, 야, 애들이 체력이 낮았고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터트리는 데미지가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쾅. 일단은 옆에 이렇게 속성이 있는 거는 뭐 웬만하면 나쁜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쾅, 쾅. 일단 스킬 쿨 타임이 여기 굉장히 짧죠. 다른 거, 다른 뭐라 그런 것들에 비해서. 대신에, 어, 뭐 광역이라든지 그런 건 아니고, 어, 단일 뭐 많이 공격해야 한 세 마리 치는 정도? 어, 그런 것 같아요. 쾅. 자, 일단 더 깝시다. 많이 까는 게 좋겠네요. 일단은. 어. 개수를 늘리는 게 좋겠네. 개수를. 어. 둘, 셋, 하나, 둘, 둘, 오케이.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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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와, 겁나 많이 터졌어 이번에. 이게 랜덤인가 보구나. 안 터질 수도 있고 여러 개 터질 수도 있고. 방 다섯 개 정도 터졌던 것 같은데 잘 터져갖고. 업그레이드 쾅. 대충 일단은 여러 개 깔고 사백 원까지만 쭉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터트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남거나 뭐 그러면 후반에 업그레이드 해주고. 쾅. 오, 세 개 터졌고. 쾅, 쾅.
쾅. <laughs> 무한 터트리기인데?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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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 너 업그레이드 해라. 어, 좋았어. 쾅. 쾅. 정신없네요. 어. 쾅쾅. 오케이, yes. 어, 얘만으로도 일단 충분히, 어, 깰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여기 맵은. 쾅쾅 쾅 쾅 쾅 쾅 쾅 쾅. 아, 거의 뭐 폭발의 신이구만. 어. <laughs> 칠백오십 원 업그레이드. 오케이. 어. 쾅. 야, 이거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다. 야, 이게 대박이다. 어. 쾅. 오케이, 오케이. 터트려, 터트려. 다 터트려. 막 터트려. 계속 터트려. 쿨 타임 짧으니까는. 아니, 조금 운용하기가 근데 어렵네. 이거는 뭐 계속 이거를 돌려, 돌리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막 다른 캐릭터 막 신경 쓰기가 조금 힘들겠네. 쾅쾅쾅쾅. 쾅. 쾅. 터트려주고. 터트려주고. 야, 아까 좀 한 다섯 발 안 터지나? 뽀록으로? 어, 다섯 발짜리 잘 안 나오네. 한 발이면 두 발이 잘 나오고. 오케이, 업그레이드. Yes, skip. 터트리기. 터트리기. 어디서 터질지 모릅니다. 어, 이 범위 안이 아니고 그냥 랜덤으로 몹 있는 데서 터지나봐요. 영발부터, 어, 아예 안 터질 수도 있고, 어, 일단 내 눈으로 확인한 거는 한 다섯 방 터지는 것까지 본 것 같아요. 어, 방금 두 방. 두 발이 있을 수도 있고, 지금 두 방. 한 방. 두 방인가? 두 방. 두 방. 터져라. 대박 터져라. 대박 나와라. <laughs> 다섯 방 잘못 본 건가? 다섯 방, 아, 잘 안 보이는데? 오, 세 방 떴다. 세 방, 세 방. 어, 방금 세 방 봤어, 세 방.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밀리나 설마.
Max, 오케이, max 찍었고, 예. 아, 들어갑니다. 아, 이걸 못 깨는 일이 생기나요? 어, 지금도 뭐 딴 거 깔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어디 보자. 아, 일단 막았습니다. 어, 막았고, 오케이. 터트려, 터트려. 또 어디 있어? 터트려. 업그레이드. 터트려. 자, 일단 십오 웨이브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아, 마지막 십오 웨이브까지 왔고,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대박 터트려. 터트려. 데미지 그렇게 안 센 것 같기도 한데, 어, 잘 모르겠다. 이 겹쳐있어, 몹들이. 어, 한 방에 죽는 건가, 지금? 지금 애들 피가 사백오십이거든요? 어, 별로 데미지 별로 안 센데? 지금 보니까? <laughs> 이거 터트리는 거? 이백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러면 좀 생각이 달라지는데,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지금 백팔십오 데미지에다가 요거 뭐 쿨 타임 기다려갖고 뭐 하고 이백 데미지. 아닌가? 괜찮은, 괜찮은 건가? 이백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이백 데미지. 십 초 정도마다 이백, 이백, 이백. 아, 모르겠다. 약간 어중간한데? <laughs> 어, 잠깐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 이렇게까지 내가 미친듯이 클릭을 하면서, 어, 랜덤 폭발로, 어, 아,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안 쓸 것 같은데, 이렇게 복잡하게 막 이렇게 손가락질 하면서까지 막, 어, 이렇게 막 계속 쿨 타임 돌리면서까지 막, 어, 쓰진 않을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했을 때 폭발력이 더 커진다면은 뭐 쓸 수도 있고, 어, 약간 어중간한 것 같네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의견 댓글에 좀 달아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어, 의견을 여러분 댓글로, 어, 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좀 복잡스럽기도 하고, 어, 데미지가 지금 이백 들어왔거든요. 대략적으로 약 이백 들어왔거든. 근데 업그레이드 했을 때 폭발력도 같이 상승하면 모르겠는데, 어, 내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폭발력이 그대로다. 그러면은 좀 이백, 여덟 마리, 팔, 팔, 이십육, 천육백. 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이거 고민되네요. 어, 이거는 좀, 어, 여덟 마리 천육백, 팔이, 팔이, 팔, 이십육, 천육백, 천육백. 아, 근데 이게 사거리가 없으니까는, 잠깐 한 방만 터지는 게 아니잖아. 두 방, 동시에 세 방까지도 터지잖아. 어, 일단 제가 볼 때는, 어, 약간, 어, 중상 정도 어, 될 것 같아요. 캐릭터 뭐 클래스가 제 느낌에는 중상 정도. 지금 조금 사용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어, 클래스는 한 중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막 상, 막 최상까지는 아니고 한 중상 정도 어, 느낌인 것 같아요. 잘만 쓴다 그러면은 뭐 상위 클래스처럼 쓸 수도 있고, 뭐 저는 조금 어, 제 능력 바뀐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클릭하면서는 좀 어, 하면은 어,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다. 이거 나중에 무한 모드 가면 또 쓸지도 모르겠고, 아, 딱 결단을 내야 되는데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어, 일단 안 좋은 건 아니야. 어, 얘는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야. 근데 지금 <laughs> 얘는 더 써봐야지 알 것 같아. 개인적으로 중상에서 한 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최상까지는 아니고 중상에서 상 정도. 잘하면은 내 거에 편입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아래에 어, 잘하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아, 마무리합시다. 아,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오케이. 자, 여기까지. 아, 좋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laughs> 모르겠네.